안녕하세요, 음, 도화사입니다. 오늘 할 게임도 역시 킹덤컴 딜리버런스. 오늘은 진도 많이 나갈 겁니다. 예, 그 맨날 그 뭐 같은 서브퀘 그만하고 빨리 진도 나가서 빨리 부모님의 복수를 이루고 빨리 디엘씨 하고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 서브퀘 미션에 집중해가지고 간단한 것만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내가 너무 저걸 하더라고. 뭐야, 뭐요? 어. 근데 너무 시간 낭비를 계속해가지고, 어, 꿈에서 나올 정도예요. 주사위 도박이. 주사위 도박이 어느 정도는 사기인 거 알았으니까. 막 주사 이상한 거 쓰잖아. 그쵸? 그 나이팅게일 그 사람 거 훔쳐야 되는데. <laughs> 나이팅게일 그 사람 거 훔쳐야 되는데. 가죠. 어디서 마무리를 했더라? 기억이 안 나. 아, 어, 소리가 안 나오지? 어, 뭐지? 뭐, 아, 나오네요. 왜 안 나왔지? 중, 아까 중간에? 음. 얘, 얘네들, 어, 이제, 이, 어, 한 놈 갔네? 뭐? 뭐라는 거야? 자, 봅시다. 먹잇감. 훈련 과정에서 나는 한스 케이풍기가 만나는 영광을 얻게 되었다. 하지만 시작이 끝 그리 좋지 끝 못했다. 끝내 술집에서 싸움이 붙게 되었고 한우시경은 벌로 우리를 같이 사냥해 보냈다. 동이 틀 때 북쪽성 앞마당에서 케이풍경을 만나시오. 음. 저거 하기로 했죠? 그 뭐죠? 어, 그 사냥 가기로 했었죠. 사냥. 난다요. 사냥 갑시다. 빨리 빨리 어, 인벤토리나 뭐, 어, 그런 걸 얻어가지고 이제 얻어가지고 그런 거 얻어가지고 이제 빨리 도둑질을 해서 돈을 촥촥촥촥촥 빨리 벌어야 되는데, 어,
G'day. Take care.
일단은 구운 닭고기 두 개만 사고 양고기도 한 삽시다. 린티콩 스프, 프레, 예, 소시지까지 사고요. 흥정 얼마냐?
Let's talk about naturally.
이십, 이십 원. 콜!
Is this enough? Well, no.
콜!
All right, so.
오케이. 밥 줍시다.
Look what I've got. You'll love this.
닭고기 나도 먹자. 이런 거, 이런 거 못 먹거든요. X 표시된 거는 이제 상한 거. 어, 상한 거 먹고. 오케이, 과식했대요. 오케이. 동이 틀 때라 그랬는데. 북죽성 앞마당. 여긴데 여긴 잘 데가 없어서 <laughs> 잘 데가 없어서 아, 저기서 야영지에서 자면 되겠구나. 밤에 도둑질 하는데 여기, 여기 무기고 있잖아요. 여기, 여기가 사람이 좀 비더라고? 이, 여기는 사람 항상 있거든. 여기는 여긴 사람 항상 있고 이 층이 빌 때가 있어요. 밤에 비었나 낮에 비었나? 아, 낮에 비었다. 어, 여기가 비더라고. 여기가 비더라고. 아무도 없지. 지금 들어가면 안에 있을걸. 어, 밤에 비더라고. 낮에 비었나? 걸리면 좆되거든요, 소매치기.
오케이. 열쇠 먹었지. 무슨 열쇠 먹은 거지? 점은이겠지, 점은? 어, 좆될 뻔했잖아. 아, 이 층도 있구나. 아, 그, 이게 비어있다는 얘기 아니야, 지금? 닥쳐. 비어있네. 와, 헉, 대박. 대박. 잠깐만. 이거 다 장물아비한테 갖다 팔면 얼마야? 헉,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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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대박이야. 영주방패요? 어? 어? 대박. 대박. 잠깐만, 이거 다 팔면 얼마야? 와, 대박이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싸구려는 버리자. 시민의 검, 바늘. 어? 할버, 할버드 먹지 않았나요? 어? 할버드 쓰고 싶은데? 할버드가 다크소울 원 때 나와 영혼을 같이 한 템이거든. 여기 있네. 아, 장착 중인데? 어? 장착 중이 아닌데요? 아, 버그다 이거. 어? 어디 갔죠? 어? 어, 어디 갔죠? 이 층 비어있네. 밤에. 좋은 거 찾았다. 삼 층에 자고 있고. 뭐야, 버그인가봐. 근데 할버드 바닥에 떨어진 거 아니야? 아니네. 버그인가봐. 주우면 장착되네. 어, 버그인가봐요. 네. 네, 구석 가서 조용히 처리합시다. 걸을 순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아닌가? 야, 사냥 가잖아. 사냥 가면 말 주지 않을까요? 말에다가 넣으면 되잖아. 말이 인벤토리 역할도 한다고 했으니까. 이대로 갑시다 일단. 어. 야, 이게 다 얼마야, 씨발. 대박이야. 쇼쇼드 무겁고 탄력이 있어서 소재가 나무를 쪼개던 두개골을 쪼개던 믿을만한 단검이래. 와, 믿을만한 칼. 대박이야. 대박이야. 방어구. 방어구 넘는데 이 층이 무기천국이었네. 대박. 나 이제 부자야. 도박할 필요도, 도박할 필요도 없어. 대박이야. 야, 머트. 야, 우리 부자야 이제. 여기죠. 동이 뜰 무렵이면은 다섯 시쯤인가요? 앉아. 시간, 시간 보냅시다. 책을 읽고 싶은데, 어, 책을 못 읽어. 멍청해가지고. 어, 멍청하다고 하면 안 되나? <laughs> 은신. 어, 은신 찍을 수 있네요. 은신 암살. 은신을 상, 했을 때 상대를 죽일 수 있습니다. 단검을 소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착용은, 어, 좋다 이거. 이렇게. 자물쇠 따기 빨리 배워야 됩니다. 나는 전문 도둑놈이기 때문에. 시간을 보내죠. 동이털 무렵이니까 한 다섯 시겠죠? 이런 영주, 이런 찌끄레기 새끼 때문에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Stop for a bit. I'll just give you a quick...
What?
왜?
For security reasons.
돈 내자. 좆됩니다.
Supposing I pay.
이십 원? 콜? 콜?
What do you say to this?
Well, now.
<laughs> 미친놈. <laughs> 이거 어때?
All right. You can...
그래, 오케이. 가라. 아, 이게 밖에서 저거 하면은 그 대기, 뭐라 해야 되죠? 수색을 하는 건가? 아니면은 내가 좀 수상해 보이다? 훔쳐가지고. 다섯 시인데? 라이프 형주 언제 와?
여기도 열 수 있나? 아, 그냥 열, 열리지네. 아, 눈에 안 띄는 게 답이네. 뭐야, 여기 돼지우리야 여기? 돼지우리네? 돼지우리에서 대기합시다. 또 삥 뜯으면 어떡해. 저 동이 텄죠? 저놈인가? 소매치기밖에 없어. 여기 아니야? 성 앞마당이잖아. 아이씨. 아, 저기, 저기잖아. 저기잖아. 그, 성 앞마당 저기잖아. 아이씨. 웃긴 놈들 아니야, 이거? 어, 이 새끼 할버드 들고 있네? 야, 갖고 싶다. 멋있다, 야. 갖고 싶다, 야. 할버드 딜 보고 싶은데. 아, 버그 때문에. 음, 할버드는 버그가 있네요. 아니면 아까 그 거기서 템버그일 수도 있고. 나중에 한 번 더 와봅시다, 밤에. 할버드 있으면 그때 할버드 먹으면 되고. 저쪽 성 말하는 거죠. 화해의 십자가래. 뭐죠?
Come along. For
이분들. 칼라 바브시맨? 뭐라는 거야? 말을 얻고 싶은데. 미타문 병사. 여기 방앗간 없나? 여기 방앗간이잖아요. 근데 방앗간은 항상 우터 근처에 있어서 우터. 어. 여기도 방앗간이네. 그쵸? 대 농장인 것 같은데. 여기도 방앗간이네. 아, 빨리 가마. 아니, 뭐가 그렇게 무거워해. 어? 남자 사내가 돼가지고. 아니, 뛰지도 못하는 거 좀 에반데요. 페널티인가? 지금 뭐 하는 데지? 여기 안에 있겠죠? 케이풍경. 야! 사냥하러 가자. 말 줘봐, 말! 야, 설마 걸어서 사냥을 하진 않을 거 아니야. 말도 안 되는 거지. 응.
말도 안 되는 거지. 저놈인가? 말 있네, 말. 세수합시다. 케이풍경 어딨지? 쓰레기 새끼. 어, 밥 좀 먹고요. 나는 근데 경비병인데 자유롭게 들어가서 왜 못 자? 나도 방 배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쓰레기 같은 놈들. 그러니까 저 말, 말, 말 저런 거 먹지마 임마. 저기 있네. 저건가? 개 두 마리. 개. 버나드 대장의 말. 케이풍경의 말. 너냐? 있죠.
Here I am.
Here I am.
I'm overjoyed. Have you got a horse?
없어.
No, sir. Where would someone like me get a horse?
Good point. Unless it was a cart horse, I suppose.
집말. 어?
Well, you'll just have to trot along behind.
But, sir, isn't there a horse I could borrow?
말 빌려줘.
Oh, certainly. Why don't you just have mine? Or, then again, good luck to you.
아이씨. 어떻게 따라가는데? 따라가라고? 걸어서? 야! 어떻게. 아, 사냥개도 데려가네. 야, 에반데요? <laughs> 아, 에반데? 아이, 존나 느려, 이 새끼. 어떡하지? 다 팔면 얼마야? 아이씨. 기다려주네. 착하네. 말을 좀 빌려줘, 임마. 이거 약간 그거 같잖아. 일부러 이러는 거 같잖아. <laughs> 삔또 상해가지고.
Jesus, what's the hold up?
아이, 아니, 말, 말 좀 주세요, 말.
Let's go! Yeah! Hurry up, blacksmith!
개새끼들.
어디로 가지? 일로 가나 보다. 그쵸? 어? 왜 목표 실패야? 야영지? 왜? 아, 저 이거, 저 이벤트 하고 싶었는데. 아, 에반데. 아, 그래. 말도 없는데 뭐 이벤트냐. 아, 저 하고 싶었는데. 아, 서버킹인가 저것도? 저거 하고 이제 이벤트가 있을 텐데, 그쵸? 아, 이거는 불러오기 할까? 이건 불러오기 할까? 어, 내가 어디까지, 자, 내가 어디, 어디서 저장이 됐을까요? 내기 이후. 순찰 시작. 임무 시작. 아, 여기서부터네요. 아, 처음부터네. 아, 저거 할게요. 미안합니다. 저 할게. 잠깐만, 그러면은 일단은 훔치고 방앗간부터 갔다 오자. 어, 저 방앗간인 것 같거든, 밑에.
Where the hell were you brought up? Don't you know you have to have a...
예, 예.
Stop for a bit. I'll just give you a quick search.
왜?
What's going on?
Such a...
I suppose.
꺼져.
Off you go.
미친 새끼들 아니야, 이거. 같은 경비병끼리 왜 그래? 내가 사회적 지위가 낮아서 그런가 보다. 여기 이렇게 가야 되나 보다. 그쵸?
에, 수고 많으십니다. 느릿느릿 올라가. 아, 아까가 좋았는데. 아까는 루틴이 좀 다르게 돌아가는 것 같은데, 그쵸? 지금 몇 시야? 할버드맨. 어씨.
Oh!
미안합니다. 열쇠만 가져가면 됩니다. 오케이. 오! 그니까 지금 할버드를 뭐지? 할버드도 없었어.
어? 그 할버드 지금 들고 있잖아. 들고 있잖아, 할버드를. 이거를 이제 두 개 껴있잖아. 그쵸? 버그죠. 버그, 버그. 버그죠. 버그도 이런 짜잘한 버그가 있네. 그쵸? 여기서 뭐지? 그쵸? 뭐지? 그러니까 버려져. 어. 그러니까 아, 이게 이렇게 되네요.